다른 것도 배워볼까? 보관함? 그러네요. 이거 70레벨 화산암 보관함이 있고 60이랑 65에도 되게 많어. 이거 화산암 보관함으로 만들게요. 어차피 만드는 거. 어차피 만드는 거 화산암 보관함으로 만들면 좀 더 좋겠죠? 나머지 재료는 다 모았으니까 나무도 있고 저기 가서 화산암 캐면 돼. 저기 가가지고. 야, 화산암 되게 빨리 캐지네 생각보다. 왜 이렇게 잘 캐져? 두 방이면 캐지네요 그냥. 철보다 더 빨라. 되게 쉽다 캐기가. 아니 되게 쉬워. 난 되게 어려울 줄 알았거든요. 두 대 태면 터지네 그냥. 구리네 구리 거의. 구리가 두 대예요. 철이 한 4대 패야지 터지고. 되게 쉽네 채집이. 여기는 걔네들만 조심하면 돼. 몬스터만 조심하면 돼. 자, 이것만 다 캐면 끝난다. 이게 집 짓는 과정이에요. <laughs> 가나다님, 이게 집 짓는 과정이야. 집을 지으려면 먼저 돌멩이가 필요하죠. 그죠? 그래서 지금 그거 만들고 있어요. 이거 사실 이거는 집 짓는 재료가 아니라 집은 거의 다 끝났어 지금. 집은 거의 다 끝났고 안에다가 가구를 채우고 있어요. 지금 저기 보이는 집이 있죠. 저게 바로 나의 집입니다. 비닐하우스. 그 유리, 그 식물들이 사는 데지. 식물 뭐라 그러지 그거? 그거야 그거. 이게 우리 집이야. 이게 집이야. <laughs> 이게 집이에요. 이게 집이야. 내 집이야 이게. 그죠? 이게 내 집이야. 자, 보관함을 좀 만들겠습니다. 제작 가능이 장식 오두막에서 만들 수가 있고, 장식 오두막은 내가 또 없어요. 그래서 또 만들어야 돼. 그 장식 오두막이라는 걸 보면 여기 있구나. 아, 이거 집재료 만드는 가구나 보다. 이거 좀 배울게요. 장식 오두막 배우고, 그 다음 이거 어디서 만드냐? 이거 그냥 배우나 보다. 장식 오두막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이거 오두막 하나 만들고, 아, 시간 개 많이 걸린다 이거. 얘를 여기다 짓자. 얘 여기다 짓게요. 완벽해. 오, 얘 되게 이쁘다 이거는. 와, 진짜 이쁘다 이거. 집이 되게 아기자기해요. 와, 이거 진짜 귀엽다. 올라갈 수 있나 이거? 띠용. 안 올라가지네. 올라가봐. 오, 되는구나. 이렇게 해서 집에 들어가면 되겠다. 귀찮을 때. 자, 일단 여기서 화산암을 좀 만들어 볼게요. 인벤토리 열어가지고 건축물 저장. 자, 모두 만들어. 9개 만들 수가 있구나. 야, 볏짚이 부족해서 못 만드는 거였어? 이런 일은 있을 수가 없지. 볏짚을 좀만 캐오겠습니다. 빠사! 됐어. 마지막 화산암 보관함 만들고 좀 배치를 해볼게요. 벽에다가. 그 다음에 지붕재만 만들면 끝나겠다.
완벽해. 자, 이렇게 세울게요. 이렇게. 이렇게 세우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 다음 이렇게 또 만들면 되겠지? 이거 되나 이거? 이거 되겠죠? 이게 쭈루루 만들면 되겠죠? 한 칸씩 비워서 만들까? 이렇게 할게요. 일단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또 가운데 채우면 되니까 일단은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 뭐야, 나 보관함 개 많네 이제 보니까. 그냥 다 채울게요. <laughs> 나 왜 이렇게 많아 이거? 화산암 보관함이 엄청 많네 이제 보니까. 다 채워. 아, 근데 이러면 이게 구별 안 가는데 오는 건지. 다 똑같잖아. <laughs> 야, 큰일 났다. 나 실수했다 이거. 야, 이렇게 보면 다 똑같잖아. 야, 어느 게 뭔지 어떻게 알아 사람이. 아, 암 걸리네 정말. 진짜 암 걸린다. 아니, 이거 보면 이게 문제가 뭐냐면 설치하고 나서 보니까 다 똑같이 생겼어. 뭐가 뭔지 모르겠어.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그죠? 아니, 이렇게 보면 뭐가 뭔지 어떻게 알아? 이게 뭐 어디가 광석이고 어떻게 알아 이거? <laughs> 이게 뭐가 광석인지 어떻게 알아? 이거 여기서 막 세야 돼. 하나 둘 셋 넷 이러면서. 이거 무슨 표시하는 거 없나? 색칠해볼까? 색칠? 색칠로 하자. 색칠이 좋은 것 같아. 이게 스프레이가 있어요. 스프레이건. 이거 있죠? 이거 배워가지고 색칠을 좀 하자. 이거 몇 개를 배우냐고 스킬을. 자, 스프레이건. 이거 제작이 될 거야. 작업대에서 만드는구나. 이 색깔이 다 똑같아가지고 안 되겠어. 도구, 스프레이건. 자, 일단 스프레이 만들었고요. 스프레이 어떻게 쓰지 이거? 염료를 사용하고 건물에 발사하면 된다. 염료를 어떻게 넣어? 염료가 뭐야? 야, 블랙베리를 넣어봐. 블랙베리 넣어봐. 이건 버리고 얘 들어가봐. 안 들어가는데? 이 염료 어떻게 <laughs> 만들지? 이것도 일이구나. 아, 염료 제작대가 있구나. 아, 이것도 만들어야 돼요. 아, 자, 일단 만들겠습니다. 염료 제작대. 염료로 치니까 나오네. 이게 픽스아크의 매력이자 재밌는 거지, 그냥 어떻게 보면. 뭐 하나 할라 하면 뭐 해야 되고 해야 되면 또 하고 이거 하고 저거 하고 하다 보면 처음에 할라 그랬던 게 뭔지 까먹고 그러다가 또 다른 거 하다 보면 또 완전히 빠지고 막 이렇게 돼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 또 완전히 정반대인 걸로 방송이 끝나고 이런 게 한두 번이 아니야. 나 지금 염료 캐고 있잖아. 집 만들다가. 그죠? 이게 어디로 튈지 몰라요, 픽스아크가. 그 다음에 염료 하나 만들어주고 느리다. 약간 걸리네 이거. 자, 염료도 한번 나와볼게요. 염료도 여기 근처에다가 이게 점점 칸이 부족해진다. 어떡하냐 이거. 공간이 없어. 공간이 없어져 점점. 염료는 여기다 두자. 여기 염료 됐다. 여기다 염료. 그래서 보면 노란 색깔 염료. 야, 뭐 이렇게 어렵냐? 와, 이거 물주머니가 필요합니다. 물주머니 또 만들어야 돼. 물주머니. 이거는 그냥 만들겠다. 이거 그냥 만들 수 있겠다. 주머니 먼저 만들고 물주머니 먼저 만들고요. 하나 만들 때마다 물주머니가 필요한 건가 아니면 하나 만들면 또 물주머니가 돌아와서 그거로 또 만들면 되나 이건지 모르겠네. 일단 두 개 만들어 볼게요. 계속 재활용이 되겠죠, 물주머니가? 될 거야. 자, 물주머니 들고 물 채워야 될 것 같아. 당연히 물이 있어야겠지. 자, 물 채웠고요. 아, 재사용돼요? 아, 그럼 여러 개 만들 필요 없겠다. 자, 그 다음에 보면 또 재료가 없대. 파란색, 노란색, 빨간색, 검정색, 보라색. 가장 기본적인 색이네. 초록색은 없습니다. <laughs> 녹색깔은 못 만들어. 수초를 캐야 돼. 파란 색깔이랑 이따 파란색 하나 만들게요. 연료가 뭐야? 불을 피워야 돼 또? 아, 불 피워야 되네 이거. 예, 파랑이랑 빨강 만들게. 파랑이랑 빨강. 자, 점화하고 그 다음에 파란 색깔 하나 만들어. 그리고 빨간 색깔도 하나 만들게요. 빨간 색깔 어디 있어? 여기 있다. 됐다. 아, 완벽하다. 자, 이렇게 하면 파란 색깔 염료 됐고, 아, 한 방에 5개구나. 개꿀이다. 하나씩이 아니라 5개씩이에요. 이거 좋다. 자, 그 다음 한번 스프레이 넣고 한번 써볼게요. 자, 빨간 색깔 먼저 하자. 오, 괜찮아. 가자. 들어봐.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색깔을 칠할 수가 있어. 색깔을 어떻게 칠하면 되지? 한번 써볼까요? 그냥 재미로. 공룡도 색칠할 수가 있나? 이거 약간 좀 동물학대 같은데? 테스트를 해볼까요? 이게 안 뜨는구나, 동물들은. 자, 한번. 자, 일로 와봐. 너 내가 빨간 색깔로 염색해줄게. 가자. 안 되네. <laughs> 안 되네요, 그냥. 이거 총같이 발사를 해. 아까 보니까. 공룡은 안 되는 것 같고. 자, 한번 상자 한번 입혀보겠습니다. 상자. 자, 첫 번째 내비두고 두 번째 빨간색으로 빠사. 오, 이렇게 되네. 와, 괜찮다. 이쁘다, 이거. 괜찮은데요? 같은 색을 뭉쳐서 할까요? 같은 색끼리 뭉쳐서 해야지 안 헷갈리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같은 색끼리 뭉쳐서 하자. 그게 낫겠다, 그죠? 여기 빨간 색깔 구역으로 다 빨간색 칠해놓고 빨간색 3개. 여기 3개는 기본적인 템을 넣겠습니다. 기본적인 템. 가죽, 모피, 나무, 섬유 이런 거 여기다 넣고 그 다음에 칼라를 좀 바꿔보자. 자, 파란색으로 여기다가 한 3개 정도 만들자. 파란 색깔 3개. 파란 색깔 3개 정도로 그거 하자. 얘네는 광석, 여기 잡템, 여기 광석, 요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른 색깔 또 만들어 볼까? 무기도 넣을 때가 필요해. 무기. 자, 노란색은 그 다음에 칠하고 일단 무기는 검정색으로 할게. 자, 검정 색깔 염료 하나 만들고 노란 색깔 빼고. 은근히 귀찮다. 이게 시간이 한 10초 되는 것 같아요. 그죠? 10초 정도? 자, 한번 검정색으로 여기 무기 칸은 한 4칸 칠할게. 4칸. 무기는 이게 이것저것 되게 많이 필요해요. 무기가 탄약도 들어가고 도구도 있어야 되고 무기도 있고 무기 종류도 되게 많고, 그래서 무기는 한 4칸 있어야 돼. 1개, 2개, 3개. 야, 무슨 집에 장롱 같다 이거. <laughs> 이거 뭐 할머니 집에 가면 있는 장롱 같아요. 할머니 집에 가면 막 이런 거에 이상 학문이 있고 막 그러잖아. 그거 같네. 학문이 그려지는 장롱 같네 이거. 자, 4개 됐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3개 노란색 칠하고. 아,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잘 보면 여기 옆에는 색칠이 안 돼 있어. 아, 불편하다. 이거 왜 옆에 색칠이 안 돼 있을까? 여기 색칠해버리고 싶다. 여기 지금 색칠이 안 돼 있죠 지금? 왼쪽은 색칠이 돼 있어. 근데 여기 색칠이 안 돼 있어요 지금. 불편하다. 자, 노란 색깔 3개 칠하고요. 그 다음 나머지는 3개 그냥 내비두자. 됐네. 예쁘네. 나머지는 또 다음에 색깔 구하면 그때 칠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쁘다. 이거 파란색은 진짜 무슨 영화, 서양 영화 보면 도둑놈들이 막 도망갈 때 막 주택가에서 높이 뛸 때 그 들어가는 쓰레기통 같이 생겼다. 무슨 말인지 알죠? 여기 막 뚜껑 열려 있잖아. 막 비닐봉다리 있고 도둑놈들이 막 도망 추적전 하다가 높은 데서 떨어질 때 막 뚜껑이 열리는 이렇게 생긴 쓰레기통에 들어가. 쓰레기통 같아. 이렇게 세 개가 딱 붙어 있으니까.